뭘 얘기할까요?
네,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김광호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채식주의자, 그리고 이제 많이는 거식증, 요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채식주의자는 이 한강 소설에서 이 채식주의자의 병태가 좀 리얼하게 표현된 것 같아서 내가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 내용들을 보면은 좀 극단적으로 이 터미널 마지막에서 나타난 증상들, 나타나는 걸 정말 설명을 잘했어요. 그래서 야, 이 부분을 이제 대중들이 관심을 가지는구나 해서 이것에 대해서 치료 방법을 좀 얘기할 수 있는 이제 시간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이제 다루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선 채식주의자는요, 일단은 우선 편식을 한다는 거예요. 채식들은 대부분 소화가 좀 비교적 편안하게 되거든. 근데 육식은 소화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소화되는 과정에서 대단히 고통을 준다든가 불편함을 준다든가 잠을 못 이루게 한다든가 이런 불편한 현상을 유발시키니까 결국 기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싫어하게 되고, 결국은 싫어하다 보면은 그러면 이제 안 먹게 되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소화기에 약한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나요. 근데 이제 이게 조금 진행이 되면서 이 사람이 채식 위주로 하니까 어떻게 돼요? 영양 상태가 부실해지죠. 특히 단백질이 부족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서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증상이 악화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근육량이 점점 줄어들죠. 그런데 이런 분들이 대부분 또 거식증도 같이 앓아요. 음식을 먹어서 소화가 안 되고 뭐 어떻게 보면 자꾸 토해버리죠. 아니면 이제 뭐 또 소화기가 약해가지고 설사를 해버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기본적인 영양 공급이 덜 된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소화기가 약해지고, 소화기가 약해지니까 매사에 자신감이 없어지고, 자신감이 없어지니까 뭔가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이기는 힘이 점점 좀 떨어지게 돼 있고, 그리고 점점 예민해지죠. 그 신경이 좀 예민해지니까 어떻게 돼요? 밤에 잠을 깊이 못 이룹니다. 그리고 불면증에 시달리게 돼 있고, 그리고 그런 현상들이 점차 지나가게 되면은 점점 점점 까다로운 정신 상태에서 이 대인기피증까지 생긴다고 해요. 사람을 만나는 것도 싫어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음식을 먹는다는 거는 새로운 어떤 다른 생명체의 에너지를 뺏어오는 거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사람과 같이 더불어 살면서 원기왕성하게 살아야 되는데, 결국은 우리의 삶이라는 것도 어떤 정보를, 다른 사람의 정보를 내가 가져오는 작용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작용조차도 차단해주는 일들이 벌어져요. 그래서 대인기피증이 유발됩니다. 그래서 사람 만나는 걸 싫어하고 좀 더 우울하고 외진 곳에 혼자 숨어서 살기 좋아하고 뭐 이런 식으로 번거로움을 싫어하죠. 혼자 살기 좋아하게 되고, 그리고 다른 부가적인 병들이 많이 붙어버려요. 그러니까 뭐 암이라든가 아니면 뭐 심장이라든가 신장 뭐 이런 쪽에 문제가 생긴다든가 뇌혈관에 문제가 생긴다든가 이런 식으로 부가적인 병들이 많이 생기면서, 그러면서 점점 고독하게 살아가게 되는 일들이 벌어져요. 저는 이런 분들을 대하면서 조금 태도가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초창기에는 이런 류의 환자들에게 약을 처방한다든가 이랬을 때 사실 경과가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기피하게 되는 겁니다. 아, 이거 말이야, 처방을 해가지고 좋은 효과를 내면 좋겠는데 크레임도 많이 걸리고 약을 반품해줘야 되는 일도 생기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 약을 못 먹겠습니다. 이거 부작용 났습니다. 이걸 항의도 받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치료에서 임상에서 봤을 때 저는 이런 분들을 처음에 걸러내는 식의 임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정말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잘 안 낫는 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컨트롤 불가다. 내 능력으로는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체질적으로 구분도 잘 안 될 뿐더러 이것을 잘 적응할 수 있는 좋은 약을 만들어 드리는 데 상당히 문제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돌발 상황이 발생했죠. 하필이면 그런 분이 누구냐? 우리 어머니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런 일이 발생되면서 무려 저의 마음을 10년 이상 애간장을 태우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그 영양이 실조돼가지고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그런 일을 겪어보니까 아, 이거 예사한 일이 아니다라는 거고요. 우리 어머니는 어렸을 때 그 6.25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그러면서 그 발생됐던 안 좋은 추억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를 그 당시에는 먹을 수가 없었잖아요. 그때 말고기, 그 인민군들이 타고 왔던 말들이 죽은 거를 폭격 맞아 죽은 그 말다리를 끊어다가 그걸 고아가지고 이렇게 우무처럼 만든, 먹기 싫은 걸 억지로 이거 안 먹으면은 이제 영양실조로 죽으니까 강제로 퍼먹인 거죠. 이 어른들이 강제로 퍼먹이니까 어린아이가 그 당시에는 이제 반항할 수 없으니까 억지로 먹고 체해서 죽을 뻔 하신 거지. 이제 이런 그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어떤 고기에 대한, 고기를 접하게 되면은 무조건 비리다라는 식의 증상들이 유발됐는데, 이것이 젊은 시절에 좀 더 이제 체력이 좀 좋아지시고, 그리고 결혼하시고 나셔서 나를 낳고 또 우리 형제들을 낳고 기르는 동안에는 건강 상태가 좀 좋아지셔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좀 덜 하시고 그래가지고 고기를 드셨다고요. 그러니까 돼지고기라든가 소고기라든가 이게 소화장애를 일으키긴 하지만 못 드신 상태는 안 했어요. 근데 이제 60대가 되셔서 체력이 떨어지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이런 일이 일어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신 것들이 많았고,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증상이 악화되기 시작했고 대인기피증이 생기고 다양한 이제 안 좋은 증상이 생겼는데, 처음에 한약도 다 잘 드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이후에 못 드시는 거죠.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한 10년 기간 동안에는 어쩔 수 없이 숙명적으로 내가 감당해야 될 몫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를 어떻게든지 건강하게 모시면서 이걸 고쳐서 살아야 되는데 적합한 약을 못 찾아내는 거죠. 왜냐하면은 어떤 약을 드려도 거부하니까. 그러니까 약에 대한 거부 중이죠. 심지어는 인사돌 같은 잇몸약이잖아요. 이런 거조차도 투입하는 걸 싫어하셨을 뿐이에요. 왜 그걸 싫어하셨습니까? 그러면 이유는 간단해요. 왜냐하면은 그걸 먹으면은 목 구멍서부터 화끈거리고 탄다는 겁니다. 속이 화끈거리게 돼 있고 그런 것들이 조건반사적으로 나타나니까 약을 기피하게 되는 거죠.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엄청 예민하셨다라는 점. 이게 이제 채식주의자에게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우리 어머니를 치료하면서 뭔 방법을 썼느냐 하면은, 이건 약침으로 주사하는 방법밖에 없다. 그래서 성분을 뽑아가지고 약침으로 혈위 주사를 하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식을 썼어요. 그래서 그걸로 어떤 팔다리 관절이 아프시다든가 소화기 계통이 불편하면 소화기 계통을 치료한다든가 피부 가려움증이 유발되면 피부 가려움증을 치료한다든가 불면증에 시달리면 시달리는 걸 치료한다든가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약침 투여를 하는 정도고, 우리 어머니가 선택하신 방법이 뭐냐면 막걸리예요. 그래서 그 지방 막걸리 회사에서 만든 그 막걸리를 드시고 좀 이렇게 거기에 있는 효소들이라는 게 단백질이 일부 섞여 있겠죠. 그런 성분에 의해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거기에 있는 에너지에 의해서 그런 건지 어쨌든 영양 섭취가 일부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드실 때는 그래도 살이 좀 덜 빠지고 그리고 기력도 좀 있으셔가지고 요것저것 의욕을 가지고 활동하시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이 요구르트 종류이면서 우리 그 떠먹는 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전통주 쪽에서는 보면은 이제 이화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집사람이 이것을 만들어 가지고 갖다 드리면은 이거를 맛나게 드시는 것까지 내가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체력 소모에 도움이 되고 그런 것들이 치료 효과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건데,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 1, 2년 전에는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술을 만들어 놓으시고 이거를 이제 식초를 만드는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식초를 먹으니까 편하더라. 근데 어쨌든 그 이화고 형태라든가 요구르트 형태라든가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채식주의자에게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됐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실제적으로 임상에서 보면요, 이런 환자의 유가 정말 나한테 많이 오고 있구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행히 나한테는 좋은 점이 뭐냐면은 어머니를 치료했던 경험들이 요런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하면 되겠다라는 그 아이디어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소화기가 너무 약하셔서, 그리고 연세가 드시면서 채식주의자의 형태, 그 다음에 거식증으로, 이 거식증이라는 게 젊은 사람에게도 많이 나타납니다. 왜 나타나느냐? 다이어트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 다이어트를 너무 과도하게 하다 보면은 부작용이 나타나고, 그 부작용 중에 거식증이 생기는 거예요. 음식물을 섭취하게 되면은 토해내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이게 반복되게 되면은 음식을 거부하게 되죠. 그러면서 영양실조에 빠지고 정신적으로 그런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됩니다. 근데 이런 분들을 그럼 어떻게 회복시켜 나갈 것이냐라는 그런 문제들로 연결이 되게 됐고, 그거를 컨트롤해 나가는 과정들이 있게 되죠. 그랬을 때 이제 찾아낸 전략이 이겁니다. 이런 거식증이 있다든가 채식주의자라고 판명되는 분들은 절대로 탕약 처방하지 않아요. 탕약을 처방하게 되면은 왜 약을 잘 못 드시고, 그러니까 예측 불허의 부작용이 유발되기 때문에 약을 충실하게 섭취시킬 수가 없어요. 당연히 잘 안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내가 처방하는 전략은 뭐냐면은, 첫 번째는 하루에 한 번 복용하는 약, 그리고 1회 복용량의 유효 성분이 1g 이하로도 효과를 낼 수 있는 약, 이게 이제 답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중에서도 가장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약은 뭐냐라는 거예요. 결국은 발효를 통해 가지고 한약 식초를 만들어서 복용시키는 방법. 왜냐하면 식초 종류는요, 대단히 편리한 게 뭐냐면은 과용량, 그러니까 대량을 섭취하지 못해요. 너무 시골에서 위에 자극을 주거든요. 희석시켜서 소량으로 먹지 않은 한 큰 효과를 내기 어렵다는 거예요. 나는 처음에는 뭔 방법을 썼냐면은, 이 침향 밀주, 꿀을 발효시켜서 밀주를 만들어서 섭취시키게 되면은, 그러면은 약 효과도 낼 수 있고 치료 효과도 낼 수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했어요. 실제적으로 그게 효과가 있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소화기 아주 약하신 분들에게 침향물주를 한 잔씩, 반주를 한 잔씩 드시게 하면서 소화력을 도와주면서 기력을 회복시켜주는 목적으로 처방하면 상당히 효과적인 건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다른 문제가 생겨요. 뭐냐면 이 침향밀주는 이게 우선 꿀로 만들어 오기 때문에 비교적 입에 잘 맞고 먹고 나면 훨씬 그 컨디션이 좋아지는데 한꺼번에 많이 먹는다는 겁니다. 이게 컨트롤이 안 돼. 그래서 처음에는 한 잔 먹고 두 잔 먹고 이런 것에서 만족스러운 분들이 이게 두 잔, 석 잔이 아니라 앉은 자리에서 한 병을 완전히 먹어 치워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약으로 작용하는 게 아니라 술을 먹는 것으로 되면 취하죠. 그래서 여기서 더 발효시켜 가지고 식초로 만들자. 그래서 한약 식초, 이 오향초, 침향이라든가 프로폴리스, 그리고 이제 뭐 공진단의 성분이라든가 한약 성분들을 집어넣어서 식초를 만들어 버리고 그 식초를 드시게 하는 방법들, 그 거식증이나 채식주의자인 이런 분들에게 증상을 좀 개선시키면서 소화기에서 발생되는 문제, 그다음에 불면증의 문제, 그리고 근육 관절통의 문제, 그리고 무기력하게 증상의 문제들을 완화시켜주는, 그리고 내가 약을 먹고 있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음료수 정도로 마신다, 식품 정도로 마신다 정도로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었다라는 것. 이게 이제 거식증과 채식주의자를 해결할 수 있는 임상적 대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채식주의자분이나 또는 거식증을 가지고 있는 그 가족분들에게 한 말씀 마무리 멘트 해주시면.
네. 이 채식주의자나 거식증이 있는 분들은 사실 참 어떻게 보면은 이 코너에 몰린 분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히 민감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물론 이게 안타깝게 보지만 나중에는 이거 좀 어쩔 수 없지 않느냐라는 어떤 정신적인 문제, 어떤 체질적인 문제, 이런 식으로 해서 방치하는 식으로 아니면은 숙명으로 받아들여서 이걸 어찌할 수 없는 문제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분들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노화가 될 거 아니에요. 노화가 되면서 이 증상이 경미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심해지면서 점점 점점 많은 치료의 기회를 만들어 주기를 요구하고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많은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랬을 때 당황스럽죠. 어떤 약도 잘 안 듣는 것 같고 내가 쓸 수 있는 약이 별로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질적으로 스스로가 코너에 몰리고 있는데 이런 분들을 정상인들이 봤을 때는 이상한 거죠.
그래서 이해를 잘 못 해줍니다. 오히려 이제 뭐 저렇게 까다로워 하면서 어떤 마음의 상처를 주는 말들을 많이 해줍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증상이 더 악화돼요. 가능하면은 함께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라는 걸 같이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균형 있는 영양 섭취 이런 쪽으로 어떻게든지 유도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줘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강요하면 안 됩니다. 정신적으로 그걸 섭취할 수 있는 능력이 무너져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강제로 유도할 수는 없는 거지만은 이해하는 것이 우선 첫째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기다려줘야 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면 어떻게든지 용기를 줘가지고 그렇게 해서 함께 살아가야 되고, 나중에 결국은 이 한 사람의 고통이 온 가족의 고통으로 전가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막기 위해서 끊임없이 도움을 줘야 된다. 그리고 스스로도 노력해야 된다. 지금 이 상황으로 그냥 뭐 더 악화되지 않으면 다행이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아니라는 생각에서는 빨리 벗어나야 된다고 봅니다. 뭔가의 내 생활 습관 구조, 나의 사고방식의 구조를 어떻게든지 바꿔서 그래서 적응해 나가고 좀 더 균형 있는 영양 섭취를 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노력을 계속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